안녕하세요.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여기는 자매농원이에요. 모란시장. 오늘은 제가 늦게 나왔더니 덥네요, 날이. 아침인데도 날이 많이 더워요. 염자도 있고, 여기 에오니움 속에 있는데 이쁜데요. 여기 염자는 얼마예요, 사장님? 다 1,000원이야, 이게? 이게 다 1,000원이래요. 아르제도 있네요, 아르제도. 다 1,000원씩이랍니다. 라울도 1,000원이고, 이거는 녹비단 1,000원.
이거 다 해갖고 쓰잖아. 구독이잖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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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요. 귀여워. 그러니까 내가. 맞아. 이게 내가 헷갈려서 그랬어.
<laughs> 아, 다육여사 공방. <laughs> 헷갈려요, 원래 다.
못 봤으니까.
맞아요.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거 몇 개가 여기 섞여 있다.
그러네. 샴페인이 거기 섞여 있었네. 예쁜 애가.
이 언니 저거 언니 아니야?
예? 예, 예, 예.
다육여사 공방 언니.
맞아요.
아우, 언니 유튜브 너무 많이 보는데 목소리가 그런 것 같아. 언니 유튜브 맨날 봐.
<laughs> 감사합니다.
언니 그거 뭐지?
아, 뭐.
그 뭐지? 그 이쁜 거. 그거 너무 사고 싶어서 맨날 그러는데 없어.
저거 펑킨.
레온나이트, 레온나이트.
레온나이트, 레온나이트.
그래, 저기 있는데, 네, 거기 그랬어요?
제가 전에 저기 사모다육 그 농장에서 샀어요. 옛날에.
저기 있는데 너무 커.
농장에서.
그렇게 조금 조금 조금하게 이렇게 있으면 되는데 꽃송이가 이렇게 한 게 3개야.
아, 큰 거예요?
2만 원 달래.
레온나이트 이뻐요.
어머, <laughs> 나 언니 유튜브 맨날 봐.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너무너무 이쁘게 꽃을 키워서.
다육이는 무조건 노숙시켜야 돼. 그래야 이뻐지지.
그러니까 걸이대다 내놓고 언니 거 많이 도움받아요.
예, 맞아요. 예, 감사합니다.
근데 언니 혹시 걸이대 그 겨울에 들여놔요?
그럼요.
그 철로 된 거 뜯어갖고 다시?
아, 그거는 놔두고 다육이만 다 들여놓죠.
그건 놔두고? 아, 그 다육이는 들여놓는데.
영하 2도 3도까지는 놔둬요.
아, 그래요?
예.
아, 그럼 11월 달까지만 있으면 되겠네.
영하 2, 3도면 비누리만 나는 천일이요.
이거 하우스.
이게 온도를 계속 체크하는 거지. 체크하고서 들여놓으면 되네.
바깥에 걸이대도 영하 2도까지 두라고?
예.
아.
계속, 왜 그러냐면 계속 쭉 들여놨다 놨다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쭉 가는 거니까. 찍으면서 여러 번, 예. <laughs> 찍으면서 여러 번. 아우, 죄송합니다. 여기 구독자분 오셔가지고 얘기하느냐고 그냥. 여기다 1,000원씩이래요. 1,000원씩. 워터코인. 이게 워터코인이에요. 워터코인. 요거는 모건뷰티. 요거는 이게 뭐더라 이게? 이름이 없네.
이렇게 다. 요거 이게 시크릿인데 시크릿. 이름표가 없으시네. 보니까 요거는 살구미 임금. 요건 루돌프. 요건 5,000원. 루돌프. 다 젖어서 예쁘네요. 이게 루돌프가. 요것도 마디바인데. 어머 세상에. 이거 마디바도 5,000원이야 사장님? 귀엽다 귀여워 마디바가. 세상에. 요거는 여전히 나오는데요. 이파리가 진짜 두꺼워요. 얘는 이렇게 두꺼워요. 이렇게 신기하죠 이거. 제옥도 있고요. 제옥 7,000원. 제옥 7,000원. 요거는 핑크 크리스탈 5,000원. 어머 이거 다 젖어가지고 이쁜데요. 이게 이런 포트에 있는 애들이 다 젖은 애들이에요. 이게 핑크 크리스탈. 요거는 이게 원종 에본이에요. 이거? 이것도 5,000원? 아유 여기 다 독일 샴페인도 5,000원, 미리네도. 아유 다 젖은 애들이 이게 다. 마디바도 5,000원. 이건 물이 상당히 많이 들었어요. 예쁘네 요거. 이렇게 다 젖은 애들이라. 이게 샴페인 5,000원? 5,000원. 요거는 10,000원. 마디바 큰 거 10,000원. 요거는 신동. 꽃대를 다 물었어 이제. 5,000원씩. 꽃대가 다 물고. 기천도 3,000원. 요거 50년 옥은 얼마예요? 5,000원이요? 요것도 5,000원이래요. 슈퍼클로니 10,000원. 요거는 피멍이 들었어요. 다 슈퍼클로니. 피멍이 들고 에보니는 7,000원인데 이게 물 들어가고 있고요. 요거는 이것도 에보니인데 큰 거구나. 요건 작은 사이즈고 요건 큰 사이즈고. 요거 아마빌레인가 뭐지 이게? 그죠? 이거는
아마빌레 7,000원.
7,000원.
먼로도 7,000원.
요것도 7,000원. 뭘로도 그린아이스가 다 나왔네.
예, 10,000원.
10,000원. 와, 이거요?
지난달에 다 팔리고
이거 진짜 아무렇게 놔도 잘 자래.
인기가 엄청 좋아.
7,000원. 아마빌레 요거 10,000원. 그죠? 뭘로 10,000원. 아닌가 이거?
그냥 딱 7,000원씩 드려요.
7,000원씩 이게?
예, 먼저 와서 골라가시는 분이 있게요.
어머머, 이거 7,000원이래. 10,000원씩 해둔 건데 다 이거 7,000원씩이래요?
이사 왔으니까 싸게 드려요.
이사 왔으니까.
이사 와서
<laughs> 매일 이사한 기념으로 맨날 브래들리 5,000원.
저 이사 온 지 떡은 못해도 꽃은 싸게 드려요.
이거 연봉 2,000원. 연봉이 다 나왔네.
이건 이름 뭔지 아나요, 사장님? 목대 있는 거? 이쁘네, 이거?
정야 같은데?
예쁘네. 정야는 아닌 것 같아. 이름이 없어.
7,000원이.
이렇게. 요런은 철화도 있는데 이름이 없어.
배가 좋잖아.
이거는 익스펙트리아 철화. 익스펙트리아. 요거는 블루 서프라이즈죠? 블루 서프라이즈. 요거는 이렇게 물드는 선인장 예쁘죠? 얘. 끝에만 이렇게 어쩌면 이렇게 불긋불긋하게 물들었대요. 엘콘 철화구나. 10,000원. 이건 5,000원. 이것도 엘콘 철화인데 5,000원이고 10,000원이래요. 이거는 뭔지, 이거는 립스틱.
언니 이거 얼마?
명견 바울솔 10,000원. 립스틱도 대품이 있고요. 연봉이 예쁜데요. 요거는 도테랑이 7,000원. 이런 애들도 있고, 이름표도 없고 가격도 안 써놓으셨네 오늘은. 보면은 요거 러우인데 이거 목대 있고 예쁘네. 요거 이것 좀 보세요. 예쁜데요. 가격은 없어요. 사장님이 러우 이거 얼마예요? 이거? 예쁘네. 이거 목대 있고 5,000원이요. 이거?
안 산다 하지 말고 숫자만.
5,000원 싸다 이거.
근데 금도 찍어.
요것도 예쁘고. 요거는 이게 뭐 양팡금인가 뭐지 이게?
앙팡은 얼마야?
거기 그냥 5,000원.
이거 5,000원이라고요? 싸네. 5,000원이면 이거.
이거는 얼마예요?
이야, 이것도 5,000원이고 목대 있고 이거 괜찮은데요.
10,000원짜리
얘도 그렇고.
앙팡은 나 집에 달라 안 되더라. 햇볕에 내놔야 되는가 봐.
이거는 골든 글로우 같은데?
예, 맞아요.
그죠?
네.
그것도 5,000원 받으시나?
물 먹고 싶어. 얘 물 먹고 싶어.
이거 파랑새인데? 파랑새. 뭐 이게 뭐지?
물 먹고 싶어.
이름을 몰라가지고.
그런 년인가?
러우가 많네. 다 러우네. 이런 것도 목대 있고. 요거는 뭐더라? 또 금이 섞여 있는 것 같은데 약간? 그죠? 금이 섞여 있는 것 같아. 요거는 캉캉인가 본데? 클레오파트라고 써있네? 이름표를 잘못 쓰셨나봐. 요건 에어니엄 속 애들인데 요것도 골든글로우인가 아닌가? 이거 이쁘다. 뭐래요 그게?
이거 요거 같은데.
러우는 아닌데?
요거요.
요거는 호빗땅인. 이렇게 묵은 애들이 많네. 요게
죽어.
주걱? 얼마예요, 이거? 10,000원. 요것도 이쁘고. 요거는 금이네요. 니모셔나금?
니크셔나.
디크셔나? 아, 니크셔나금.
니크셔나, 금. 얘는 니크셔나.
이건 마케베니아. 마케베니아. 이거는 해리와슨.
얘는 니크셔나 공룡.
아, 이것도 해리와슨 금이네. 이거 10,000원.
얘도 금이에요.
요건 20,000원인가 보다.
니크셔나 공룡.
이렇게 받쳐 놓으셨네. 라울도 있고. 양노 금이에요, 이것도?
예, 예. 10,000원.
10,000원. 어머, 얘도 금이야, 양노 금이야, 걔도, 얘도?
얘 둘 다.
엄마야, 세상에.
얘는 12지간 금.
얘도 금이에요? 12지간금. 요거 색감이 이쁘다.
이뻐요.
리치아나 금이에요, 얘도?
예.
어우, 얘 색이 참 예쁘다. 아악무도 있고요.
안시디움도 좋고 오늘 요거 난싸니까 몇 개 갖다 길러.
12,000원? 12,000원. 요건 화초.
근데 얘는 파란색은.
아, 이거 파랑새 금이에요? 10,000원. 파랑새 금.
오래 가니까.
파랑새 금.
얼마나 이뻐.
파랑새 금도 있고, 이렇게 화초들도. 요거는 털달개비. 이렇게 화초들도 많이 갖다 놓으셨네. 그래서 자매농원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요 캉캉도 멋있다. 캉캉.
뭘 싸게 줘. 좋은 거 같다.
여러분 감사합니다.